다음 샬롯 5이스 1. 1 1 괜찮아요? 헤비메이스좀 먹을 수 있어요? 네. 베이스 좀 웨이트 찰1 five, f o 1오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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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그건 뭐야, 씨발 이거. 풀 딜레이 레디, 풀 딜레이 레디. 엔터링 풀 딜레이 딜레. 해야 것같아요 딜레이, 딜레이. 냉기, 냉기. 이땡 얼마 죽었어? 이땡다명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컴백, 컴백, 컴백. 오픈 더 척, 오픈 더 척. 만... 네. 오 그만. 히다리키. 히다다리키 히다리키. 히다리키. 이크리이리키히리리키 히다리키. 리키 히다리키. 리리키히웨이트히다파리 노스 웨트파이리 풀 딜레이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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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딜레이 레디가 이제. 아이노 아이노 아이노. 펄리업 펄리업 펄리업. 로밤 마이파리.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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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파리 노스에서 샬롯 빠이 포, 쓰리, 투, 원. 나 클쪽이 그안 쏴져요. 시간. 아, 오픈 대처. 오픈 대처. 콜 잠깐만 누가 좀 하.

본더더더더 나이스. 스 웨스트 보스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에리 컴노스. 컴노스. 컴노스 테리 노스. 테리 웨스트 이 워킹 워킹. 워킹 웨스트 스 아리 홀드될 같아. 테리 홀드될 같아. 초코 홀드. 초코 드 초코 드얘네 빠져요. 지금. 물다리 빠져. 물다리로. 에리칼 칼로 초 사이즈 3. 나이스 나이스. 건턴트언 딜레이 레디 ready? d e l a 빨리 합류해 y those west t 앞에. y 웨이. p r o t w a t o come u 뱅 같이, r 뱅 같이. here w a a 딜레이 i t 1분 하니까 죄송해요 브라니가, 브라니가, 브라니죠브라니니가 브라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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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니브브 온다! 온다온온 카운트 인기지, 카운트, r 디 카운트, r e 카운트, r 카운트, ready. o 온도2 4, 3, 2, 1. 카운트, engage, engage. 나이스. h e chow, engage. Nice. Nice, nice. Front, front, f r o 이 t f 푸시 n t f r 이 n t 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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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노노노 컴백 컴백. 빰빰 내가 코락이 이제 내가 코락이 <몇> 괜찮아요? 오케이. Okay, 감사합니다. 렐로스 오케이 풀링 백 나도 줄게. 오케이. 컴백 컴백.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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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에브리얼 푸시. 디탱 다 들어가. 디탱 아, 들어가. 디탱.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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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대탄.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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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에 푸시. 포션에 푸시 에브리얼 웨스트 딥. 오케이. 바이. 4 3 2 1. 디펜 디펜 디펜. 치팅 같이 포션 먹으면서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spread, pull spread, Guide. No fear. Pull spread. Pull spread, pull spread. Walking south. Walking south. Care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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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Walking. Okay, okay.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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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Severed. Fast. Five, me, me, buy me, buy me. Open the choke, open the choke, open the Okay, okay. Okay. My party down there. EVERYONE down there. 2 1 나이스, 프론트라인 빨리 돌아 와요 케어풀 프론트라인 케어풀 프론트라인 네, 케어풀 프론트라인 가야지. 케어풀 프론트라인 케어풀 초, 케어풀 초. 오픈 더초 가야지. 아직 있어요. 본인 게이지 있어. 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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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네. 제니, 제니 기다리자. 라인 빨리 돌아와요. 그냥 돌아와요. 오픈 더초 가야지. 에블리언 히트 초빨이 4 3 2 1풀 스프레드 에프 푸시한다. 헤어풀 헤어풀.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스프레드 노스. 이 새대에 탱커들 좀 있어요? 프론트라인 살려 줄 준비해요. 자, 베이커밍. 세컨 온타. 딜레이 레디. 딜레이 레디. 딜레이 레디. 얘들 클레이밤 웨스트. 네. 딜레이 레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시게진 사람들 나가요. 맵에서 네, 아, 네. 마이파리 레디, 어다사라 네. 네. 드나트 홀드 쳐, 가야지 드나트 홀드 쳐. 클리프, 우리 호 쪽에 갱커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네 아, 메벌리이 지금 노스 사이드로 플랭크 파트 돌았어요? 네 아, 플랭크, 플랭크 오케이, 에버리안, 에버리안 홀드 촉, 홀드 촉, 홀드 촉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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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리 마이 파리 히터 촉샬로 바이 리 카운트 레디 세컨 세컨 리 히터 촉, 빠이 포, 쓰리, 투, 원 풀, 풀, 풀 터트려줘, 제발 우세 파티하나 더와 know it. I k n o 노 it. I k n 아 w i 아 I know it. I know it. I know it. I know it. 이 know it. I know it. I k 풀푸시 넛! t I k n 풀푸 it. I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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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리 know it. I know i 스 I k n o 언 it. I

나이스, 할수 있어. 컴싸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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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싸웃. 오케이, 스프레드스프레드 미드라인 풀집에서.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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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마이파리, 인사이드 카운터 레디, 오케이. 마이파리, 마이파리 온미, 마이파리 온미, 파이미, 파이, 포, 쓰리, 투, 원. 얘네 본대는 축커 아래까지 내려갔어요, 아까 보니까. 네. 세컨 파리 원머, 원머, 인사이드, 아직이기. 파이, 포, 쓰리, 투, 원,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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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다섯 개씩 발전데 이거. 오케이, okay, 사우스커, 조심하고. 마이파리, 워킹 l k i n g south, walking south, and c h 넥 c o 이 a t e c h o 지 o l a t e chocolate, chocolate, a t e l a c o c l a t e choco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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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풀 c o l a t e c h o c o 풀백 t e chocolate, c h o c o l a e c o e o e c o e o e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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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k i k 킹 k i Northwest. k i k a 키카이 o 노스웨스트 키 t 이 i k a k i Northwest. k o l d o l d o l 릴 o l d o l 백 o l d o l d o l d o l d o 파 d o l d o l 풀백 풀백 스 l d o l d o l 레 o l d o l d o l d o l d o 풀 d 풀백노 o 풀백 노 l 풀백 노 d 풀백 d o 풀백 o l d o l d o l d o l d o l d o l d o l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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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세컨 사우스 o m e back, c o m 포 back, 요 o m 지지 a c 게지마 m 게지 a c 게지 o 지 같이 디펜 k 게 o 디펜 b 게 c 디펜 o m e 이 a c k 이이바이미마 c 파리바이미 마이 파리 c 이미 컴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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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노스. 마이 파리 인사이드 샬 c o 이 e back, c o 사우스 이 c k come 중 오케이 오케이 e 시 와요 다시 o 요 다시 와요 네네 o 문 e 에 조심 좀 하세요 나 back, come back, come back, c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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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님 너무 비싼 거 들고 오는 거 아니야? 스패드 스드스드 프론트라인 프론트라인 사우스웨스트 오케이 에리 사우스웨스트 5 4 3 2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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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디 미드라인 풀디이미라인풀디미라인스드스드스드스드스드스드이 파트 컨디션 어때요? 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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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가이드, come south, keep walking south, keep w a l k i 유지, walking, wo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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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ther, work. walking, e v e r y b o 바로 우리 허리쪽, 쪽 허리쪽, 허리쪽, 허리쪽 티펜, 허리쪽 티펜, 허리쪽 주디지 나, 허리쪽 주디까지, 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 드랍 주디, 드랍 주디. 음버, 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풀스프레드풀 스프레이드, 풀 스프레이드, 풀 스프레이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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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Kaiji, walking south, walking south. South, south. South, south. Everyone, south west deep. Okay, five, four, three, two. Deep south west, deep south west, deep south west. southwest. that we have to defend it. Defend it. Okay, Kaiji, full defense ready. Full right, back, full back moves. Spread, spread, spread. They're coming, on, they're, on, coming they're coming. On da. Choke, choke it. Front right, front Oh, oh, oh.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Kaiji, Walking, walking south, walking south. Everyone, next engage, south west. Okay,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키박킹 사우트 페이크 개지고 페이크 개지고 페이크 개지고 아르마 워킹 사우트 워킹 사우트 에브리온 워킹 사우트 온더 자가나 파이 4 3 2 온더 자가나 온더 자가나 온더 자가나 나이스 풀 스프라이더 풀 스프라이더 우리 이 사이드 히로 비로 비로 던져 진짜 이 사이드 풀 스프라이더 풀 스프라이더 컴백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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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박킹 사우트 키박킹 사우트 높이여까지 플리즈 키박킹 사우트 키박킹 사우트 키박킹 사우트 에블리언 히트죠 파이 4 3 2 1히터쳐히터쳐히터 쳐. 에스에 헤다나 있어요, 네? 네. 요가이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인사이드 디펜드, 디펜드 같이. 대가지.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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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플로딩 앤 워킹. 플로딩 앤 워킹. 플로딩 워킹. 혹시 프론트랑 시야 좀 던져 so 주세요. 서스 코코넛 밤 이제. 코코넛 밤? 벽 따라 있어요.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 오, 오케이 마이 파디 이스트 샬로우 파이브 포우 쓰아 씨발 아 컵노스 컵노스 에브리안 사우스 히터초 파이브 포우 쓰리 투원 언덕 올라와있는 사우스 히트쪽 라인 한번 컷해야 될것 같은데 저는. 클랩도 아? 안 잡히고 딜도 안 박히고 이 파디 절반 로스 컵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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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 잉게이시 오케이 스프레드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에브리온 히터 초5 4 3 2 1 풀딜레이 레디 풀딜레이 레디 풀딜레이 레디 오케이 가이 다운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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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로마 다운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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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베이킹 해주고 블레이드 댐 탱크 아라이 잡는다 블레이드 댐 블레이드 댐 블레이드 댐 에브리온 사우스 SD 5 4 3 2히 t h 히터 쪽, 히터 쪽, 히터 쪽, 히터 쪽, 히터 쪽. 나좀 아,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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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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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로스 업데이 로스 업데이 로스 업데이 로스 업데이 로스 업데 로스 업데이트. 샬로 기지 바겠어요 네. 오케이, 홀더, 홀더, 홀 오케이, 가 이제 에브리언 다운 더일드 웨스트 샬로우 f 4 3 2 언더 정건언언저정언더저더정더저 언더 정 너, 너, 오케이 풀 너, 레이 너, 풀 스프레드 풀레이풀